우리가 알던 직업이 전부가 아니다. 넓고 넓은 세상 속 다양한 직업을 소개한다. 세상에 이런 직업이. 손 하나로 뚝딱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손재주가 돈이 되는 세상. 금손의 대가들 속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손 하나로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웃음소리가 가득한 이곳. 그녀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매듭 하나로 예술 작품을 만들고 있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환경 생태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 대구광역시로 향합니다. 진짜 손맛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오늘의 주인공은 매듭 하나로 작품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매듭 하나는 자신 있는 매듭공예가 박신영입니다.
마크라메 매듭 공예가 박신영 대표. 다른 도구들 없이 손을 이용해 매듭을 엮어내는 것이 특징인 그녀의 직업은 마크라메 공예가. 경력 7년의 그녀는 자타공인 마크라메 금손이라 자부합니다.
지금 마크라메 하고 있어요.
마크라메요?
네, 이런 것들이 마크라메예요.
마크라메는 매듭으로 섬유를 만드는 아라비아 전통 공예로 술 장식이라는 뜻의 13세기 서아프리카 쪽 아랍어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매듭 기술을 이용해 다양한 작품이나 소품들을 만들 수 있다는데요.
마크라메는 서양 매듭이거든요. 13세기 아랍에서 시작되었다는 유래가 있긴 있어요. 다른 도구 없이 오로지 손으로만 실을 매듭지어서 작품을 완성하는 섬유공예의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고풍스럽고 앤티크한 소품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모으고 있는 실공예 중 하나, 마크라메.
마크라메는 기본 실만 있으면 되죠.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뜨개실하고는 좀 달라요. 면으로 만든 실인데 꼬아서 만든 실이라고 해서 꼬임사라고 저희가 표현을 해요. 이제 마크라메가 유행을 하면서 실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풀어져 있는 느낌이 나는 푼사라는 실도 있고, 그죠? 얘는 보면 이렇게 꼬여 있죠. 그래서 꼬임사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종류도 가는 실부터 이렇게 굵은 실도 있어요.
7년 경력의 마크라메 예술가 박신영 씨. 다양한 종류의 실로 근사한 마크라메 공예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실을 돌돌 말고 엮어 만들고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지금 마크라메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드림캐쳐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드림캐쳐요?
네, 드림캐쳐는 예전에 인디언족들이 나쁜 꿈을 걸러주기 위해서, 걸러내기 위해서 만들어서 집집마다 많이 걸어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아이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크라메 드림캐쳐 소품 만들기 원형 틀에 실을 감은 뒤 실을 엮고 매듭을 지으면서 틀 안에 꽃 모양의 무늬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8등분 한 부분에 실을 걸어주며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포인트!
이렇게 지금 안에 플라워 패턴이라고 만들고 있죠. 만들고 있는데 실을 계속 걸어서 간단 말이에요.
네.
걸고 다음 라인으로 넘어갈 때 이 실을 아주 강하게, 조금 강하게 당겨줘야 돼요. 당겨서 요 라인이 딱 생기게끔.
음,
안 당기면 어떻게 되냐? 요렇게 돼요.
음,
그럼 좀 밋밋하겠죠? 그래서 최대한 당길 수 있을 만큼 당기고 다음 칸 넘어갈 때는 왼손으로 얘를 딱 잡아줘요. 이 텐션을 유지를 시켜줘요.
네.
시켜주고 그 다음 칸 넘어가면 이렇게 넘어가서 또 당겨주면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플라워 패턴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지금부터는 아래쪽에다가 자개를 걸어서 장식을 더해 볼게요.
매듭을 엮어주면 저렇게 장식품 하나가 뚝딱 만들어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실만 있으면 쉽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초급 버전이지만 좀 사실 어려울 것 같은데요.
마크라메 배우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하는데 저도 한번 이렇게 잘 봤다가 좀 배워보고 싶어요.
음.
저렇게 자개 장식까지 걸어두면은 훨씬 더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어.
이렇게 해서 자개 드림캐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몇 번의 연습만 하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는 마크라메 드림캐쳐 완성! 그녀의 손을 거치면 밋밋한 드림캐쳐도 예쁜 작품이 된답니다. 별다른 도구 없이 오직 실과 손으로만 말이죠.
사실 저는 그 전에 한 20년 동안 직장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엄마가 <laughs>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이제 하고 싶은 의욕도 좀 떨어지고 해서 그만두고 나와서 취미생활로 전통 매듭을 시작했어요. 전통 매듭 한 3개월 하고 나니까 조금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쉬고 있었는데, 그러던 중에 이제 외국 잡지책도 보고 인터넷을 보면서 이 서양 매듭을 본 거예요. 그래 보면서 제가 혼자 따라 해봤거든요. 전통 매듭을 배웠으니까 이제 실이 가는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맘대로 엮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이제 계속 심취가 된 거죠.
우연한 기회에 취미로 만난 매듭 공예. 손재주가 뛰어난 그녀에게 마크라메 공예는 직업을 바꿀 만큼 매력적인 분야의 일이었습니다.
90년대 가정식 인테리어에서나 볼 법한 마크라메 스타일. 시대가 변하면서 마크라메 스타일도 다양해졌는데요. 섬유실뿐만 아니라 가죽실도 마크라메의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섬유로 하는데요. 지금 이제 시즌별로 가죽으로도 활용을 가능하거든요. 가죽으로, 자 보세요. 가방 어때요? 가방으로 만들게 되면 조금 더 탄탄하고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그때그때 따라서 소재를 조금 차별화 두죠.
매듭 기술만 잘 익혀두면 손쉽게 가방 하나쯤은 뚝딱 만들 수 있다는데요. 인기 많은 마크라메를 배우고 싶어 그녀를 찾아온 수강생들에게도 노하우 팍팍 전수!
저한테 마크라메를 배워서 지금은 청주에서 마크라메 공방도 운영하고 계시고, 오늘은 저랑 특별히 네트백 가방 한번 만들려고 멀리서 오셨어요.
자신처럼 마크라메 공예가로 활동 중인 이들에게 업그레이드 버전의 기술도 전수하며 같은 길을 걷는 이들을 응원합니다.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인데 짝 매듭이라 하고 실 바닥이 많이 안 들어서 아주 심플하고 좋아요. 두 줄 있지? 두 줄인데 왼쪽 줄로 오른쪽을 위로 감아서 올려, 고리를. 그러고 나서 오른쪽 실이 만들어 놓은 고리 안쪽으로 빼주는 거야.
최근엔 벽걸이 장식용으로만 쓰이던 매듭이 실생활 소품과 접목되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나서 천천히 양바닥을 당겨내면서 서로 실을 맞춰.
나만의 개성이 담긴 가방을 만들기 위해 실과 손이 바쁘게 바쁘게 움직입니다.
합장 매듭이라고 해서 전통 매듭 중에 한 가지예요. 마크라메는 서양 매듭인데 우리나라에도 매듭이 있겠죠. 그거를 우리가 전통 매듭이라고 하는데 서양 매듭하고 전통 매듭하고 똑같이 생긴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이름만 다를 뿐 매듭은 거의 99% 아니면 100% 똑같은 것도 또 있어요. 그걸 보면 사람들이 매듭 짓는 게 거의 다 비슷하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죠.
이야, 매듭 하나로 가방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러면 아니 명품 가방보다 더 의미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긴 실을 매듭 짓고 돌리고 감고 하면서 어떻게 가방이 완성이 될지 진짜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시간이 근데 꽤 오래 걸릴 것 같기는 한데 빨리 이게 완성이 된 그 마크라메 가방 한번 보고 싶어요.
예.
약간 위에 이렇게 돌려서 가지런하게 요 스티치 부분을 맞춰.
기대되는데 이거?
얘는 가방 손잡이를 할 건데요. 요번에는 네 줄 둥글게 닦기로 한번 해볼게요.
매듭 종류가 여러 가지를 활용하시나 봐요.
많아요. 맞아요. 매듭은 제가 활용하는 건 한 60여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여 가지.
네네. 훨씬 더 많죠. 훨씬 더 많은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매듭법들은 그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매듭 활용 기술만 60가지. 기본 매듭부터 고급 기술 매듭까지 어떤 매듭을 만드느냐에 따라 만들어지는 작품 종류도 다양하겠지요.
수월하게 하는 것 같죠? 되게 쉽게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손 한번 보세요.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단단하게 제가 당겨놔서 일부러 빼야지 하고 안 빼는 이상 절대 안 빠집니다. 둘, 넷, 여섯, 여덟.
가죽 매듭 손잡이와 네트백을 연결하면 마크라메 가죽 가방이 완성됩니다. 매력적인 이 가방 어떠세요?
자, 이렇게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실 부분만 일단 정리를 하면 돼요.
그녀의 다양한 마크라메 작품들은 온라인상에서도 인기가 많은데요. 작품 속 아름다움에 반해 그녀를 찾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청주에서 난타 공연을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새로운 난타 의상을 찾는 도중에 마크라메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마크라메 의상을 의뢰를 하고 선생님을 만나 뵙고 마크라메의 매력에 점점 빠지게 되고 제가 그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근데 결국은 지금은 새롭게 마크라메 강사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크라메 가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품들에 활용 가능한 마크라메 매듭 공예. 매듭의 매력은 어디까지일까요?
사실 판매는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작품 하나 완성하기까지가 시간이 조금 많이 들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돈으로 제가 같이 매기기가 너무 어려워서 일단 수업 위주로 하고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찾는 이들도 늘어나고 배우려는 사람들도 많아졌지만 수익보다 공유와 나눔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박신영 씨. 꾸준한 작품 활동과 끊임없는 소통을 하며 마크라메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SNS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업로드할 사진 찍고 있었어요.
매듭 하나로 보여주는 세상, 정성스럽게 만든 마크라메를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으로 안겨주고 싶어 노력합니다.
제가 지금 마크라메 시작한 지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됐는데 아직도 마크라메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서 시민 갤러리를 통해서 작은 전시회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야가 보편화되기를 바라는 거죠.
다양한 분야의 공예와 함께 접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마크라메.
중간에 사이가 있긴 있어도, 그죠?
활용 범위가 넓다는 장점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요.
흰색보다 흰색하고 까만색하고 다 있는데,
소재의 다양함, 색상의 변화 또한 무궁무진하답니다.
그러면 흰색도 이 색깔 맹하면 또 모르잖아, 맞죠?
어차피 인터뷰는 아니니까. 오늘 우리 또 다른 소재로 이용해서 마크라메랑 콜라보를 한번 해볼 건데, 요즘에 라탄 공예가 또 조금 유행을 하거든요. 그 와중에, 그러던 중에 저한테 이제 마크라메를 배우러 온 선생님이 라탄 공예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라탄 공예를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라탄하고 마크라메하고 같이 해서 작품을 뭐 하나 해보자 라고 하고 생각을 하게 됐고, 오늘은 가방을 한번 해보려고요.
라탄 공예와 마크라메 공예와의 절묘한 조합.
말이 많으니까
2023년형 마크라메의 변신은 무궁무진합니다.
일단 우리가 처음 테스트하는 거니까 마킹 없이
라탄과 마크라메 매듭으로 작은 가방을 만들어 보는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마크라메의 매력!
요즘에 마크라메로 가방들을 많이 만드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라탄 공예를 하다 보니까 라탄과 마크라메를 콜라보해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기획 중인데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크라메를 조금 더 다양하게 이제 개발하고 싶은 거죠. 왜냐하면 다들 하는 거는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재미가 없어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근데 저 혼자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마침 그때 이제 토탈 공예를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오시고, 라탄 공예를 하시는 분이 저한테 마크라메를 배우러 오시고 해서 서로 아이디어가 공유가 되는 것 같아요.
매듭실 하나로 세상을 표현하는 마크라메 매듭 공예가 박신영 씨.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며 더 많은 이들에게 마크라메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는 그녀. 그녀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마크라메로 계속 활동을 할 건데요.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 마크라메의 긍정적인 영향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뭐 머릿속에 뭐 생각이 많다거나 그런 순간에 부담 없이 저를 찾아오시면 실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매듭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큰 비용 부담도 없으니까 머뭇거리지 마시고 쉽게 한번 먼저 다가와 보세요.
작은 매듭이 주는 매력을 알리고 싶은 그녀. 자신의 직업을 더 널리 소개하고 싶은 마크라메 매듭 공예가 박신영 씨. 앞으로 그녀의 삶이 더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